요즘처럼 먹거리가 많은 시대가 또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많은 음식을 정말 쉽고 간단하게 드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과할 정도로 섭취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학창시절에 배웠던 필수 5대 영양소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현대 서구화된 식습관과 쉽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음식들이 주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집에서 영양이 골고루 포함된 건강한 식사를 준비한다는 것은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잘 먹으면 건강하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현재 우리들이 주식으로 먹고 있는 음식으로는 우리 몸에 필요한 충분한 영양을 보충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현실을 경고하면서 필수적으로 종합 비타민을 추가로 섭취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비타민과 미네랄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무엇이길래 필수 5대 영양소에 포함된 것일까요? 우리가 섭취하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으로 분해되어 혈관을 통해 몸속 구석구석으로 영양을 공급받게 됩니다. 이때 세포 속으로 영양분의 흡수를 원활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조효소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다시 말해 영양분의 흡수율을 도와주는 것이죠. 이렇게 세포 속에 영양을 공급하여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생성하고 세포 하나하나의 능력을 강화해서 자가 치유력과 면역력 등을 향상시켜줍니다. 그럼 지금처럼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 속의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은 세포 속에 흡수되는 능력이 부족해서 흡수되지 못하고 혈관 속을 떠돌아다니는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은 몸에 각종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포도당은 혈당을 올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아미노산이 축적되어 통풍, 지방산 과잉으로 혈관이 좁아져 동맥경화, 죽상경화, 대출혈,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과 만성 퇴행성 질환에 노출되게 됩니다. 우리가 배가 고프다고 느끼는 현상은 세포의 영양이 부족해서입니다.